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실과 시간은 선생님이랑 프로그래밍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겁니다. 어, 프로그래밍이라고 하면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다양한 가전기기나 아니면은 뭐 컴퓨터나 인터넷에서 사용되는 그런 소프트웨어적인 것을 이야기하는데요. 우리가 학교에서 먼저 접할 수 있는 엔트리부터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엔트리는 사실 학교에 여러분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같이 할 수가 없어서 앞에 나왔었는데 최대한 뒤로 미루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지금 코로나가 이렇게 사태가 심각해지면서 과연 이 학기라고 학교에서 제대로 컴퓨터실에서 모여서 할 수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먼저 영상으로 찍게 되었습니다. 선생님이 지금 보여주는 영상을 잘 보면서 눈으로 한번 익혀보고요. 또 기회가 되면은 여러분 컴퓨터가 집에 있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한번 선생님하고 똑같이 따라서 들어가서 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교과서 사십육 페이지를 펴놓고 같이 한번 똑같이 따라해 보도록 합시다. 자, 교과서 사십육 페이지, 사십칠 페이지를 보면요. 어, 엔트리라는 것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엔트리 웹사이트를 먼저 들어가 볼까요? 선생님은 구글을 이용해서 들어가도록 할 거고요. 어, 인터넷은 아니고 여기가 인터넷이 조금 느려서 크롬 브라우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여기다가 어, 사십육 페이지 나온 엔트리 웹사이트를 쳐도 되고요. 선생님은 그냥 편하게 엔트리 이렇게 쳐가지고 들어갈 거예요. 여기를 눌러보면은 네, 이렇게 엔트리 사이트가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부터 하나씩 설명을 해주겠습니다. 여러분이 들어가서 바로 할 수 있는 거는 여기 만들기 탭을 살짝 커서를 놓아보면 교과용 만들기가 있어요. 실과에서 사용하는 만들기 탭입니다. 여기에 들어가 보면 이렇게 뜨거든요. 자, 여기 귀엽게 생긴, 어, 엔트리가 있고요. 여기 아이콘이 하나가 있네요. 그리고 어, 여기 보면 하나씩 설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상단에 이런 메뉴가 있죠. 여기는 뭐냐면은 새로 만들기, 이걸 하다가 어, 나는 이제 다시 새로 만들고 싶어 라고 하면은 이걸 누르면 되고요. 이거는 저장하는 버튼, 그리고 얘는 이거 잘 모를 때, 특히 이 명령 블록 같은 게 어떨 때 써야 되는지 어려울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 여기에서 안내를 받을 수 있어요. 이거는 프린트하는 그런 도구고요. 다 했는데 조금 실수를 했어. 그러면은 얘를 앞으로 되돌릴 수 있고 뒤로 갈 수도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뭐 교과형 해가지고 기본형이라고 하면 여러분이 직접 가가지고, 어, 하나하나 오브젝트부터 선택해서 만들 수 있는 그런 게 되겠고요. 옆에는 뭐 로그인 회원가입 이런 탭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장면창이라고 해서 여기에 해당되는 부분입니다. 엔트리 오브젝트가 실제로 움직이거나 또 실행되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는 곳이에요. 프로그래밍의 결과를 확인하는 곳이라고도 할 수 있죠. 여기에 있는 이 버튼을 눌러가지고 할 수가 있고요. 지금 이 오브젝트 같은 경우에는 오브젝트가 사실 여기 있는 이런 아이콘 같은 거거든요. 여기에 화살표가 이런 방향으로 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실행을 눌렀을 때 그냥 앞으로 조금만 갈 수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보면은 잠시만요. 화면을 조금 줄여서 보도록 해야겠네요. 네, 세 번째는 보면은 여기가 바로 이 오브젝트 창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오브젝트 창은 프로그램에서 사용하는 오브젝트 어떤 게 있나 엔트리를 한번 지워보면은 네, 여기에 이렇게 추가를 해보면 되게 다양한 게 있어요. 이 엔트리봇이라고 하는 이 친구, 여기 대표적인 아이콘이죠. 얘를 이렇게 선택할 수도 있고, 뭐 구부린 엔트리봇 해가지고 추가하면 이렇게 들어옵니다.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또는 얘는 너무 식상해. 그래서 나는 사람을 넣을 거야 라고 한다면 다양한 사람을 넣을 수가 있고요. 뭐 여기 보면 이렇게 멋있는 군인도 있네요. 그래서 다양한 애니메이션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일단은 엔트리를 기본으로 넣어놓고 이 옆에 있는 이 부분 있죠. 여기는 블록 꾸러미라고 해가지고 프로그램을 만들 수 있는 명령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얘를 이렇게 옆에다가 두면은 이제 실행을 할 수 있는데, 만약에 시작하기 버튼 요거잖아요. 얘를 클릭했을 때 어떻게 해주세요 라는 것을 조건으로 밑에 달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선생님이 놓은 이 바탕 있죠. 여기는 블록 조립소라고 해요. 그래서 블록 꾸러미의 명령어들을 막 가져와요. 그래가지고 어, 이 엔트리를 움직일 수 있게 하는 그런 게 됩니다. 그 다음에 휴지통 여기 보입니다. 여러분 휴지통의 의미는 잘 알고 있죠? 명령어를 삭제하고 싶다. 이렇게 하면 휴지통이 열리면서 없어지고요. 만약에 어, 여기까지 언제 끌어가 라고 하면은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주면은 삭제 눌러도 됩니다. 이렇게 우리가 간단하게 이 창에 대해선 전반적으로 알아보았어요. 자, 이제부터는 우리가 직접 어, 교과서 사십팔 페이지에 있는 프로그래밍 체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이 이거 너무너무 잘 알고 있겠지만 그래도 혹시 모르는 친구들을 위해서 선생님이 하나하나 상세하게 설명을 할 테니까 그래도 다시 한번 되새긴다 생각하고 잘 들어주세요. 자, 먼저 여기 추가하기를 눌러가지고요. 정글이랑 늑대인간 오브젝트를 하라고 해요. 일단은 오브젝트 삭제 하나 했고요. 자, 늑대인간보다 배경을 먼저 선택하도록 합시다. 배경 하면은 배경에서 정글을 찾아야 돼요. 정글을 한번 찾아볼까요? 여기 배경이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이 중에 원하는 걸 그냥 넣어도 되지만 우리는 교과서에 있는 걸 그대로 할 거예요. 자, 숲속 호수도 나왔고 숲속도 나왔는데 아직 정글이 나오지 않고 있네요. 아, 여기 있다. 정글을 찾았고 그 다음에 정글 다음에 늑대인간 오브젝트도 추가하래요. 판타지에 있다고 써져 있네요. 사십팔 쪽 두 번째 이 번 동그라미에 판타지. 왜냐면 늑대인간은 아무래도 판타지스러운 그런 주인공이기 때문에 늑대인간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개를 선택해서 추가하기 또는 적용하기 누르면 이렇게 돼요. 그 다음에 늑대인간 오브젝트를 그림과 같이 배치합니다. 그림에는 약간 왼쪽에 어, 얘네가 이렇게 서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늑대인간을 배치해 주었어요. 이렇게 이렇게. 자, 그리고 여기에서 보이면 이 화살표는 늑대인간이 뭔가 이동을 하거나 할 때 앞을 향한다라는 거 알 수 있고요. 만약에 이렇게 하면 위로 향해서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얘는 지금 아무것도 명령어를 입력하지 않았지만, 네, 입력하지 않아서 움직이지 않지만 앞쪽으로 간다는 거 알 수 있고요. 그러면은 이제 그 다음으로 얘가 가만히 그냥 서 있기만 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 늑대인간에게 말을 할 수 있게 한번 해줄 겁니다. 자, 여기 보면 시작 버튼을 누르고 블록 이렇게 누르면은 여기에 블록들이 있죠. 이 블록 명령어 중에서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라는 이런 조건이 달린 명령어를 여기 조립소에다가 끌어오고요. 그 다음에 그러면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하면은 어떻게 하도록 시켜야 돼? 자, 여기 생김새에 들어가면은 여기 안녕을 사 초 동안 말하기라고 되어 있어요. 이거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안녕 하고 사 초 끝나면은 이제 끝나게 되는 그런 겁니다. 그쵸? 근데 우리가 굳이 늑대인간이 안녕을 사 초 동안 말할 필요는 없기 때문에 여기다가 조금 더 이 늑대인간에게 어울리게 어떻게 해줄 거냐면 이렇게 내용을 바꿔줘 볼게요. 여기 책에 있는 그대로 해보겠습니다. 배가 너무 고픈데 먹을 것이 없을까? 이렇게 한번 넣어주고, 그리고 여기 이거 복사하면은 복사 붙여넣기 하면 똑같은 거 넣을 수 있는데 여기를 하나만 더 고쳐줄게요. 킁킁 어디선가 아기 돼지 냄새가 나는데, 이것도 사 초 동안 말하기 해주고, 그 다음에 또 똑같이 사 초 동안인데 이번에 세 번째로 말하는 거는 아기 돼지를 잡으러 가야겠다. 이거를 넣어줄 거예요. 어, 이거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아기 돼지 삼형제의 그런 스토리가 들어있는 것 같아요. 여기 보면은 어, 이것도 되게 중요한데 여기 늑대인간 부분을 클릭하면은 얘가 나오고 배경 부분을 클릭했을 때는 뭐가 없죠. 이게 어, 이 말풍선이라고 해야 되나요? 말풍선과 이런 어, 명령어들이 늑대인간에게만 적용된다는 걸 의미합니다. 그래서 늑대인간에게 가 있을 때 해야지 이렇게 배경에다가 하면은 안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됐어요. 그러면 우리 한번 이거 실행해가지고 보도록 할까요? 자, 시작하기 누르면 배가 너무 고픈데 먹을 것이 없을까? 그 다음에 킁킁 어디선가 아기돼지 냄새가 나는데 아기돼지를 잡으러 가야겠다. 자, 여기까지 우리가 이제 말하게 하는 거는 됐어요. 그런데 어, 늑대인간이 가만히 서가지고 말만 하지는 않기 때문에 가야겠다라고 하면서 좀 앞으로 가주면 더 좋지 않을까? 그쵸? 그래서 이제는 늑대인간이 움직이게 만들어 볼 거예요. 그래서 다시 시작으로 넘어와 가지고 이번에는 시작하고 바로 가는 게 아니라 오브젝트를 클릭했을 때를 한번 넣어 봅시다. 오브젝트라는 건 아까 전에 이런 아이콘들이라고 했죠. 여기서는 늑대인간 하나밖에 넣지 않았잖아요. 배경을 제외하고. 그래서 이 늑대인간이 오브젝트가 되고 얘를 클릭하면 얘가 뭔가 움직임이 있도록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브젝트를 클릭했을 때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움직임을 한번 보도록 해요. 그러면은 어느 만큼 움직이기, 뭐 닿으면 튕기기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일단은 여기를 이렇게 넣어 볼게요. 이동 방향으로 십만큼 움직이기. 그러면은 이거를 한번 예시를 해보도록 하죠. 자, 시작하고 얘를 누르면 앞으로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는 거 알 수 있죠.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 책에 보면은 얘를 열 개를 이어붙이라고 했어요. 그러면은 열 개를 이어붙이면은 아마 앞으로 쭉쭉쭉쭉 나가서 이렇게 찔끔찔끔 움직이지 않게 될 겁니다. 그래서 똑같은 거를 붙여넣기 할 때는 이렇게 해가지고 해도 되고요. 아니면 여기서 그냥 바로 코드 복사 붙여넣기 해버리면 바로 복사와 붙여넣기가 됩니다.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열 개를 했고요. 이제 드디어 마지막으로 확인해보는 시간이네요. 큰 화면으로 자 시작해보면은 얘를 클릭하면 오, 되게 많이 가는 거 알 수 있죠. 멀찌감치 이렇게 움직이는 거 알 수 있어서 여기까지 한번 해보았습니다. 여기까지는 정말 기본이었는데 이거 말고도 더 재미있게 뭐 게임을 만든다든지 아니면은 정말 하나의 이야기를 만든다든지 하는 방법들이 많이 있으니까 오늘 여기까지 공부를 하고 어, 선생님이 첨부한 그런 유튜브 영상에서 엔트리나 또 다른 스크래치 같은 것들의 예시를 조금 더 공부를 하고요. 이 다음 교시에는 실제로 또 다른 애니메이션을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은 일단 여기까지고요. 어, 이거 끝나고 혹시 조금 흥미가 생긴 친구들은 컴퓨터를 켜고 어, 한번 해보거나 아니면은 지금 컴퓨터로 클래스팅 수업을 듣고 있어요 하는 친구들은 수업이 끝나면은 한번 직접 혼자 해보세요.